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수아 18장 1절로 10절 말씀입니다. 생명의샘가 4월 18일 월요일 말씀, 남은 일곱 지파의 땅 분배 함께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실로에 모여서 거기에 회막을 세웠으며 그 땅은 그들 앞에서 돌아와 정복되었더라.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 중에 그 기업의 분배를 받지 못한 자가 아직도 일곱 지파라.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너희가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땅을 점령하러 가기를 어느 때까지 지체하겠느냐. 너희는 각 지파에 세 사람씩 선정하라. 내가 그들을 보내리니 그들은 일어나서 그 땅에 두루 다니며 그들의 기업에 따라 그 땅을 그려가지고 내게로 돌아올 것이라. 그들이 그 땅을 일곱 부분으로 나누되 유다는 남쪽 자기 지역에 있고 요셉의 족속은 북쪽에 있는 그들의 지역에 있으니 그 땅을 일곱 부분으로 그려서 이곳 내게로 가져오라. 그러면 내가 여기서 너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제비를 뽑으리라. 레위 사람은 너희 중에 분깃이 없나니 여호와의 제사장 직분이 그들의 기업이 됨이며 갓과 르우벤과 므낫세 반지파는 요단 저쪽 동편에서 이미 기업을 받았나니 이는 여호와의 종 모세가 그들에게 준 것이니라 하더라. 그 사람들이 일어나 떠나니 여호수아가 그 땅을 그리러 가는 사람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가서 그 땅으로 두루 다니며 그것을 그려가지고 내게로 돌아오라. 내가 여기 실로의 여호와 앞에서 너희를 위하여 제비를 뽑으리라 하니 그 사람들이 가서 그 땅으로 두루 다니며 성읍들을 따라서 일곱 부분으로 책에 그려서 실로 진영에 돌아와 여호수아에게 나오니 여호수아가 그들을 위하여 실로의 여호와 앞에서 제비를 뽑고 그가 거기서 이스라엘 자손의 분파대로 그 땅을 분배하였더라. 아멘. 그 르우벤 지파, 므낫세 갓 지파, 유다 지파, 에브라임 지파, 이렇게 그 다섯 지파는 이미 땅을 분배 받았어요. 그런데 나머지 일곱 지파가 아직 그 땅을 차지하지 않고 있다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 것이죠. 그 전도서에 보면요, 그 만사가 다 때가 있다고 하죠. 그래서 견디고 기다려야 할 때가 있는가 하면 시도하고 차지해야 할 때가 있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요, 후자이죠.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여호와 됨을 너희가 알지어다 하시는 그런 분명한 때가 있단 말이죠. 이때는 분명히 가만히 있어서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을 보아야 해요. 그런 때에는 가만히 있는 것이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입니다. 나서서 뭘 하는 것보다. 근데 이때는 달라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분명히 지금 지금 차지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거든요. 그런데 어떠한 이유에서인지 이스라엘 백성 이 남은 일곱 지파가 관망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께서 이미 주신다고 하셨으니 시간 지나도 언젠간 주실 거야. 그런 어떤 안일한 마음과 수동적인 마음에서 기다리고 있는 것인지, 아니면 다른 유력한 지파들이 다 차지하고 나면 우리 도와주겠지 그런 마음에서 있는 것인지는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어떤 이유에서인지 그들은 하나님께서 지금이야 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움직이질 않고 있는 거죠. 이런 부분에 있어서 나름대로 자기의 생각이 있을 거예요. 그들 나름대로. 그럴 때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명령이다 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분명히 하기 위하여서 이 회막을 실로로 옮깁니다. 이 실로는 가나안 지역의 중심부인데 흩어져 있는 이 12지파가 이스라엘 백성이 모이기에 가장 용이한 중간 지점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 회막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성막이라 불리기도 하고 증거막이라 불리기도 하죠. 그리고 여호와의 집으로, 장막으로 불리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여호와의 임재가 있고 말씀이 있는 그 장막을 일컬어 회막이라 이렇게 표현하죠. 그래서 그곳으로 모이라 할 때에는 이 일이 내 개인적인 명령이 아니라 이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각 족속, 각 지파들에게 주신 명령이다 하는 것을 분명히 하는 거죠. 하나님의 어떤 말씀의 권위를 따라서 하는 명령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한 이유에서 3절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너희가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땅을 점령하러 가기를 어느 때까지 지체하겠느냐? 너희는 각 지파에 세 사람씩 선정하라. 내가 그들을 보내리니 그들은 일어나서 그 땅에 두루 다니며 그들의 기업에 따라 그 땅을 그려가지고 내게로 돌아올 것이라 해서 너희들이 분배받아야 할 땅을 직접 가서 그려갖고 와라. 그렇게 명합니다. 그래서 그들이 그렇게 그려갖고 오는 것을 바로 여호와 앞에서 그 회막 앞에서 제비를 뽑아 이렇게 차지할 것에 대하여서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도 생각해 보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지금이야 라고 하는 그 무엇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다 기도하시는 분들이고 하나님 앞에 늘 간구하고 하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저마다 하나님께서 차지하라 혹은 끊어내라, 이렇게 행하라, 이렇게 섬기라, 이렇게 시도하라 하는 그 무엇이 있습니다. 저마다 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성도들을 예수님께까지 자라게 하시는 그 목적을 가지고 우리를 인도해 가신단 말이죠. 그러니까 영적으로 우리가 성장되어져 가는데 어떤 시도해야 할 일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것이 영적인 문제이든 어떤 죄를 끊어내는 문제이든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림을 받는 하나님의 음성을 세밀하게 들을 수 있는데 필요한 그 무엇이 있는데 그것을 가로막는 그 무엇 또한 있단 말이죠. 그것을 걷어내라, 그것을 끊어내라, 그것을 멈추어라 하는 그 무엇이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것을 자꾸 지지부진하게 붙들고 있다고 한다면 지금 일곱 지파와 같은 것이죠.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어떠한 이유로 누구를 섬겨라 이런 말씀을 주실 수도 있어요. 그리고 어떤 일을 시도해라 이런 말씀을 주실 수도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어떤 약속의 말씀을 주신 까닭에 수동적으로 있을 수도 있는 거죠. 하나님께서 이미 말씀하셨으니, 하나님께서 내게 관심을 가지고 계시니 내가 가만히 있어도 하나님께서 일을 이루실 거야 라고 하는 어떤 수동적인 마음으로 머무르고 있다면 오늘 이 말씀이 그런 수동적인 상태를 다시금 자신을 돌아보며 아, 이럴 때가 아니지 라고 생각할 수 있어야 하는 것이죠. 지금 여호수아는요, 지금 하나님의 그 명령에 따라서 지도력을 행하고 있는 거죠. 너희들 가서 그려갖고 와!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마치 그런 것처럼 오늘 성령님께서 이 말씀을 통하여서 듣는 여러분들로 하여금 가만히 있어 하나님께서 내게 명하셔서 하라 하신 일이 무엇인가 곰곰이 곱씹어 보면서 필요하다면 노트에 적어볼 필요도 있는 것이죠. 왜냐하면 머릿속으로 자꾸 생각하면 그것이 망각이 되어져 버리기도 하고 그리고 그것에 대해서 이렇게 소홀히 여길 수도 있는 거예요. 그렇다고 한다면 잠잠히 머물러서 주님 말씀하옵소서라고 하면 이 어떤 부분에 대해서 명확하게 말씀해 주시기도 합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내가 그동안 머뭇거리고 있어서 끊어내지 않고 나아가지 않고 시도하지 않고 섬기지 않고 순종하지 않는 그 무엇이 있다면 그것을 속히 행할 수 있는 그런 결단력이 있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지금 이 말씀을 통하여서 속히 하라 하는 그 말씀이 여러분들에게 임하셔서 하나님께서 내가 너희와 같이 하면 이 일을 속히 이룰 수 있어. 그러나 시간이 자꾸 지나가면 나중에는 더 많은 노력을 기울여도 할 수가 없다고 라고 하는 그런 긴박한 음성을 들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